성경 읽기에 도움이 되는 묵상을 올립니다. 함께 공유하면서 묵상합시다. 사무엘하 23, 24장. 시편 52편에서 54편 묵상. 다윗이 위기에 처한 적이 있었습니다. 베들레헴 근처에서 있을 때 베들레헴 우물의 물을 누가 나로 하여금 마시게 할까 하면서 한탄했습니다. 물이 마시고 싶다는 뜻이 아니라 이 지긋지긋한 방랑 생활을 언제 끝내고 언제 다시 평화로운 삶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를 한탄조로 말한 것입니다. 그때 다윗의 세 용사들은 블레셋 진영으로 들어갔습니다. 자신들이 죽을 수도 있었는데 다윗을 위해 물을 떠서 바쳤습니다. 다윗은 그 물을 보면서 위로를 얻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다시 상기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헛되지 않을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우리에게도 자신의 목숨을 내어놓고 사랑을 보여주신 분이 계십니다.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런 사랑을 받은 우리이기에 우리는 서로 위로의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인생의 길에 다윗처럼 낭망스러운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때 서로가 서로에게 하나님의 약속을 상기시켜주고 사랑을 느끼게 해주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는 공동체로 모였습니다. 왕이 인구를 조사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다윗의 경우에는 교만함이 뒤에 깔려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했고 군사력만을 의지하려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시편 52편의 말씀처럼 자기 재물의 풍부함을 믿고 의지하는 자는 악한 자입니다. 시편 53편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한 어리석은 자가 된 것입니다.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마음의 문제를 다루셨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심각하게 다루셨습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죄를 짓는 것은 언제나 죄가 작아 보이기 때문에 짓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언제나 그 결과의 심각성을 생각해야 합니다. 내가 아무 생각 없이 던진 돌 하나가 사람을 다치게 하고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웃자고 한 말에 사람의 마음이 상합니다. 다윗은 자신의 죄를 회개하였습니다. 우리는 완벽한 길로 갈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회개할 수는 있습니다. 하나님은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사 언제든지 회개하는 자에게 은총을 베푸십니다. 시편 54편의 말씀처럼 우리는 하나님께 언제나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소망해야 합니다.